커튼 사이로 햇살 한 줄기 내려와 이렇게 말한다. 좋은 아침, Good morning, Bonjour. Oh sunny day, oh sunny day. 여기는 에피소드 라디오. 저는 비타천입니다. 이렇게 햇살 좋은 날에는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잔디 위에 돗자리 펴고 누워서 햇살 받으며 잠시 추억여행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나는 초등학교 일 학년, 마루에 앉아 피리를 불고 있다. 엄마는 마당에 멍석을 깔더니 보리쌀을 그 위에 펼쳐 놓는다. 꽃분아, 참새가 와서 보리쌀 먹는지 잘 봐라. 응, 알았어. 엄마는 급히 외출을 하신다. 새들이 어떻게 알고 왔는지 한 마리 두 마리 모이더니 여러 마리가 와서 보리쌀을 맛나게 먹는다. 난 불던 피리를 멈추고 새들이 맛나게 먹는 모습을 잘 쳐다보고 있었다. 엄마가 돌아올 때까지 나는 마루에 앉아서 보리쌀을 맛나게 먹는 새들을 보며 이렇게 생각했다. 우리 엄마는 참 착하다. 새들도 배불리 먹여주시네. 시간이 꽤 흐르고 열려진 대문 사이로 엄마가 보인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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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저 참새들이 아까운 보리쌀 다 처먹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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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나는 나는 외로운
엄마는 참새들에게 삐리리 삐리리 욕을 하며 참새들을 막 쫓아낸다.
지푸라기 허수아비
그리고 나서 나를 혼낸다. 난 당황하고 속상했다.
너는 너는 슬픔도 모르는 노란 참새.
내가 뭘 잘못했지?
어렸을 때 억울하게 혼난 경험들 있으신가요?
In New York City, I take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We sleep at the movies and we get a bite to eat.
댓글로 같이 나눠보실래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오실 거죠? Thanks for watching this video and have a beautiful day. Bye bye.
I'm a dog walker in L A, baby.